안녕하세요. 대학교육의 변화와 혁신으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부산과학기술대학교입니다. 우리는 전국 최대 규모의 국가재정지원사업에 선정되는 눈부신 성과를 바탕으로 지역사회와 호흡하는 대표 전문대학으로 우뚝 섰습니다. 교육부가 주관하는 전문대학평가재정지원사업에 3회 연속 선정되는 성과를 이루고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선도전문대학 한학연협력산도전문대학 육성사업에 연속 선정되는 큰 결실도 맺었습니다. 그외 고용노동부 일학습경행제사업 등을 우수한 성적으로 운영하는 등 풍부한 재정적 지원을 바탕으로 수요자 중심의 대학 혁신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학생들과 같은 곳을 바라보며 함께 내일을 준비하는 부산과학기술대학교 오늘도 우리는 평가와 경쟁에서 당당히 앞서나가며 더큰 미래를 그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학생들의 꿈에 무한한 가능성을 더하며 학생들을 위한 무한 감동 복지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 최대 규모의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운영하며 재학생 모두에게 풍부한 장학금 혜택을 제공하고 기업 현장의 환경을 강의실로 옮겨온 현장 미러형 강의실 구축으로 교육환경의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이렇게 구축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최고 수준의 강의실에서 학생들은 자신의 꿈을 마음껏 펼쳐나가고 있는데요. 학생의 만족도가 곧 대학의 경쟁력이기에 우리는 학생들이 보다 나은 환경 속에서 소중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배움의 꿈을 든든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생 중심의 대학 문화를 만들어가는 우리는 학생들이 쾌적한 환경 속에서 대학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스마트 캠퍼스를 구현하였습니다. 신입생 전원에게 주어지는 720여 명 수용 규모의 생활관은 최신 편의 시설과 범죄 예방 시설을 갖춤으로써 안전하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집에서 강의실까지 이어지는 통학 버스는 울산, 창원, 김해 등으로 시외 지역 무료 운영되며 대학 생활의 편의를 돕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수영장과 스포츠 센터와 같은 최신 편의 시설은 차별화된 복지 프로그램과 함께 학생들의 만족도를 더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창의력과 비판적 사고, 학문 간 융합을 위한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협업 능력을 갖춘 전문가 양성을 위해 대학 교육이라는 가치에 혁신을 더했습니다. SK 네트웍스 등. 대기업이 중심이 된 174개 기업과 취업이 연계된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 협약을 맺고 기업이 직접 참여하는 교육과정 개발은 물론 현장 직무 중심의 공동교육과정을 운영하는 등 학생 중심의 교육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부경대학교를 비롯한 부산지역 주요 4년제 대학교와는 교육과정 연계, 무시험 편입학 협약을 맺으며 학생들에게 보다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 대학 내 취업지원센터를 통한 전 재학생들의 자격증 취득에서부터 취업 지원까지 재학생들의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든든한 지원을 멈추지 않습니다. 대학교육의 변화와 혁신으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며 학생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온 부산과학기술대학교 4차 산업혁명과 함께 다가오는 격변의 미래를 앞두고 무한경쟁의 새로운 시대를 향한 무한한 상상력과 끝없는 도전정신으로 부산과학기술대학교만의 자신감과 자부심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상의 중심으로 전문가를 만드는 전문가 부산과학기술대학교